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김미입니다.
제가 체력이 있었는데 없습니다. 화대종주 왜 하고 있을까요?
네가 하잖아요.
너 왜 왔는데요?
네가 가니까요.
빨리 쉬어야죠. 대원사에 김미차 파킹해놓고 화엄사로 이동합니다. 여기가 화엄사고요. 화엄사 앞에 요 다리를 건너서부터 시작입니다. 10년 만에 화엄사 다시 왔습니다. <laughs> 오늘 화이팅!
화이팅!
30km 가야 되는데 갈 수 있겠지?
<laughs> 갈 수 있습니다. 화이팅!
오늘의 길잡이? 10년 전에 첫 지리산 왔을 때가 화대종주로 왔었는데 10년 만에 다시 오네요. 10년 전에는 화대종주를 2박 3일로 갔습니다. 노고단에서 1박하고 세석에서 1박하고 무박 화대종주는 제 능력 밖의 일이라 대피소 1박이든 2박이든 해야 갈 수 있습니다. 여기 초반 2km는 이런 대나무 숲길이지만 2km 지나면서부터 코에 닿는 코재 <laughs> 뭐 아주 죽습니다. 화대종주 화이팅! 화이팅! 이게 무슨 일이고 비가 옵니다. 생각보다 많이 옵니다. 화엄사에서 노고단 가는 7km 요 코스는 딱히 조망이 터지는 곳이 아니라서 그냥 이정표 구경하면서 어두울 때 올라가는 것도 아쉽지 않습니다. 알람 울리는데 일어나세요. 코에 닿을 듯이 가파른 길을 올라와서 드디어 문행기입니다. 오, 여기서부터는 성삼재에서 오는 길과 만납니다. 여기 조금만 올라가면 노고단 대피소. 가자. 안 편한 길로. 10분만 올라오면 노고단 대피소입니다. 취사장 아래에 보면은 식수 뜨는 곳 있습니다. 노고단 대피소에서 10분 쉬고 이제 다시 산행을 시작합니다. 다행히 지금은 비가 안 오고 날씨가 좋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운해 보세요. <laughs> 우리 노고단 가면은 노고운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노고단에 왔습니다. 자, 이제 천왕봉으로 출발할까요?
출발! <laughs>
출발. 천왕봉이 나왔습니다. 와, 잠 좀 깼습니까?
네, 반은 깼습니다.
<laughs> 피아골 삼거리 천왕봉 방향으로. 인걸령 샘터. 지리산에서 제일 맛있는 물이에요. 이 물은 꼭 먹고 가야 돼요. 여기 조금만 내려가면 돼요. 인걸령부터는 삼도봉 오름입니다. 계단이 새로 생겼습니다. 신구 등산로가 뚜렷하죠? 반야봉 가실래요?
아니요.
<laughs>
저는 삼도봉이 더 좋습니다. 반야봉은 다음에.
그래, 다음에 갑시다.
네.
노루목에서 반야봉 올라갔다가 여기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삼도봉. 이제 토끼봉으로 갑니다. 화개지까지 쭉 내렸다가 토끼봉까지 쭉 올라갈 거예요. 소백산 철쭉 보러 갈 필요가 없네.
예쁘다, 이거.
와, 토끼봉이다. 하. 와, 예쁘네, 철쭉이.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해서 가세요.
즐거운 산행 되세요. 종주로 오면 여기서부터 해가 뜨기 시작하는데 오늘 노고단부터 밝은 상태에서 여기까지 오니까 이 길이 너무 예뻐서 이런 종주도 좋은 것 같아요.
장터목까지만 <laughs> 갈 수 있다면.
갈 수는 있겠지.
<laughs> 김미 죽네 죽어.
아, 진짜 죽을 것 같다.
그니까 좀 걸으라 했잖아. 아무리 등산 DNA 있더라도 좀 걷다가 와야지. 아니 44km 화대종주를 하는데 한 달 동안 걷지도 않고.
아, 이거
어떻게 보면 김미가 더 대단하다니까.
못 가겠어. 더 이상.
저러면서 또 갈 거면서.
연하천에서 내려가야겠다.
연하천 가면 또 까먹을 거면서. 이제 여기 내려가기만 하면 바로 연하천이야.
어.
힘내. 연하천이다. 대피소마다 식수 뜰 수 있어서 지리산은 종주하기 너무 좋아요. 벽소령까지 열정, <laughs> 열정, 열정, 열정 없으시네요. 여기 저번에 왔을 때 공사하고 있었잖아.
맞다.
다 공사했네.
잘 됐다.
좋다. <laughs>
이런 길만 계속했으면 좋겠다.
<laughs> 형제봉 가는 길에 천왕봉이 보입니다. 저기 벽소령도 보이고요. 앞에 <laughs> 형제봉도 넘어야죠. <laughs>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형제봉입니다. 와, 형제봉 올라오는 게 장난 아니에요. 아, 힘들어. <laughs> 아, 이런 날씨 좋은 날 보면 형제봉 조망은 정말 너무너무 멋져요.
장터목까지 11km나 남았어. 너무 행복하다.
<laughs> 와, 11km밖에 안 남았네. 30km 중에.
와.
벽소령 가는 길에 바람은 계곡입니다.
시원해.
드디어 왔습니다. 벽소령에 왔습니다. 먹은 만큼 가는 거예요. <laughs> 이쪽도 이쪽도 너무 예쁩니다. 우리 세석까지 힘을 내서 가보자. 벽소령에서 세석이 6km인데 이때 덕평봉, 칠선봉, 또 뭐였지? 영신봉 <laughs> 3개 연타로 넘어야 돼서 이 6km가 지금 이미 좀 체력이 빠진 상태라 종주할 때 저는 이 코스가 제일 힘들어요.
와.
우리 그 유튜브 청년상 그 종주할 때 김미 이 코스 싫어서 이거 실패하고 한 번만 더 하면 이민 갈 거라고 <laughs> 그랬었는데 지금 그 뒤로 2번 왔죠?
두 번.
<laughs> 치매라서 다행이다. 새소리 너무 좋다. 벽소령에서 2.4km 온 지점에 선비샘이 있습니다. 연하천이랑 벽소령에서도 느꼈지만 물이 콸콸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세석, 벽소령, 반반지점. 여긴 바로 콜라 먹는 것이죠. 한잔해. 콜라도 마셨으니까 3.2km 세석 대피소까지 열정 있게 가는 거야. 열정, 열정, 열정! 천왕봉을 찾아보세요. 봉우리에 왔습니다. 좀비시네요.
네, 세석 좀비 들어보셨어요?
안돼, 장터목 좀비 하세요. 세석 좀비 no no.
아니요, 저는 세석밖에 못 가겠네요.
우리 지금 13시간째 산행하고 있거든. 태엽 감는 새님은 무박 화대종주 하고 내려와서 지금 쉬고 있을 거야. 지금.
아, 원래 하면 사람이 아닌 거야.
우리 세석도 못 갔는데. 와, 여기 진짜 계단. 와, 영신봉 아직 저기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아, 저기 장터목 보이고요. 장터목 가기 전에 연하선경이 너무 초록초록하게 예뻐서 그거 보고 참고 가겠습니다. 영신봉부터 촛대봉, 연하선경, 제석봉, 천왕봉 넘어 중봉, 써리봉까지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그 말은 즉슨 땡볕이다. 이제 세석 가는 길은 땡볕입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체력 소모도 큰데 기온도 지금이 제일 더운 시간이기도 하고 땡볕이라 이 구간이 정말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 구간인 것 같아요. 영신봉에서 세석대피소 이 세석평전이라고 하는 구간, 이 구간이 철쭉으로도 유명합니다. 소백산만큼 빽빽하게 터널을 이루진 않지만 이 구간에 이 연달래 철쭉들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세석 철쭉도 지리 10경 중에 하나입니다.
벽소령 대피소에서 3시간 15분 걸렸습니다. 와, 너무 지칩니다. 세석대피소 작년에 리모델링 하고 있던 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다 됐네요. 세석 앞마당, 여기 세석 평전에 철쭉들이 군데군데 예쁘게 피어 있네요. 저기 촛대봉 어떻게 올라가냐고. 저희는 장터목 대피소 드디어 3.4km 남았습니다. 하지만 가기 전에 물 뜨고 갈 거예요. 거림마을 방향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세석 식수장 있어요. 장터목 대피소 출발. 세석 대피소 직원분한테 물어보니까 철쭉은 지금 제일 절정인데 올해 철쭉 꽃이 많이 안 폈다고 합니다. 철쭉들이 냉해는 안 입고 예쁘게 폈는데 꽃이 많이 풍성해 보이진 않습니다. 장터목에서 우리 데일러 오신 분 노고단에서부터 여기까지 왔네요. <laughs> 우와. 대피소 1박 화대종주의 숨은 공신, 아니 1등 공신, 이 낭군님께서 대피소 짐을 다 싸들고 장터목으로 갔다가 낭군님은 지금 천왕봉도 찍고 촛대봉으로 마중 나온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 김미 가방 셔틀. <laughs> 김미야, 이런 남자 만나야 된다.
네.
오늘 종주하기 안 좋은 날씨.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사진 찍는다고 속도가 안 나.
맞아.
아니 또 이렇게 철쭉이, 물론 철쭉철 맞춰서 온 거지만은 이렇게 철쭉 예쁘면은 <laughs>
반칙이다, 반칙.
그니까 지리산이 잘못했다 오늘.
맞아, 맞아.
<laughs> 화장봉 가기 직전에 있는 지리산 돌할아버지. 소원 빌면 한 가지는 이뤄주신대요. 드디어 화장봉. 연하선경 뒤로 천왕봉이 보이는 이 풍경은 화장봉에서만 보입니다.
장터목 800m. 이제부터는 크게 오르막 없이 장터목까지는 쉬운 길이에요. 지금은 쉬운 길도 쉽지 않겠지만요. 아, 그래도 철쭉 예쁘다. 와, 이거 뭐야? 이런 거 보면서 가는 거야, 장터목은? 와, 사실 여기까지 오르막으로 올라왔고요. 이제 진짜 없어요. 400m 내려가면 대피소입니다. 와, 산청에 있는 아파트들이 다 보이네요. 바다가 보이고요. 여기 삼천포 화력발전소가 조그맣게 보이면서 와룡산입니다. 와, 오늘 어마무시하게 걸었습니다. 그래도 아직 해 안 떨어졌어. 취사장에 산청뷰가 좋아가지고 자리를 여기를 잡았습니다. 취사장 밑으로 보면 저기 물뜨러 가는 새님이 보이네요.
맛있다.
마지막으로 먹던 거 다 비비는 거 국룰?
국물.
저녁에 이렇게 미친 듯이 바람 불기 있기 없기. 이거는 일몰? 우리는 내일 봐요. 안녕. 김미자니, 김미 잘자.